Yo, guys, get, help yourself, man. Help yourself, help yourself. Vancouver.
Vancouver, okay.
Yeah.
Yeah, yeah.
아, 정찬성.
Yeah.
네, 와줘서 고마워.
이따 봐,
아, 그래, 그래.
국민 사랑꾼이죠.
아무도 어, 여기.
여기는 사건 사고 같은 거 절대 안 일어나겠다.
신랑 입장!
이쁘다. 아름답다.
자, 신부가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아름다운 신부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Welcome to 신혼 하우스.
이 집은 이용식 선배님 집이 아니야 이제.
지금 두 달 됐어요.
원혁이네 집이야 지금. 봐봐봐.
얼굴에 전혀 불편함이 없는데?
어? 개그는 안 웃기 아니
이제 할, 하고 싶은 말 다 할 수 있구나.
와, 당당하다.
아니, 니네들만 즐겁게 하더라고 보니까.
어머, 갑자기 조용해졌어.
보호자 노릇 그만해.
네.
이곳은 올 때마다 긴장이 되는군.
금욕 기간은 보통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요.
검사 전에 금욕 기간이 있어요. 아, 근데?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금욕 기간이요?
네.
어머, 창피해.
<laughs>